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화입니다. 제가 국회의장 시절에 아시다시피 인성함양 자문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인성보감을 만들었는데요. 여태까지 이제 파트 1, 2를 했고요. 이제 세 번째 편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 세 번째 편으로서 함께하는 사회의 그 6가지 인성 덕목을 소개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관용입니다. 관용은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지혜입니다. 2013년 세계인의 애도하에 세상을 떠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었던 넬슨 만델라는 자유와 관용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소수 백인 정권의 인종차별 정책인 아파르트헤이트에 반대해서 27년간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27년 후에 석방된 뒤에는 그 흑백인들의 화합을 위해서 노력을 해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을 했죠. 그리고 1994년에는 민주적인 선거를 통해서 남아공의 첫 흑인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대통령 취임식에 자신을 탄압했던 백인 정치가와 교도관들을 귀빈으로 초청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대통령 재임 기간에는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만들어서 과거 인종차별의 진실을 규명하는 동시에 흑백 화합을 강조하는 과거사 청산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그의 끈질긴 노력으로 인종차별로 오랫동안 유엔의 경제 제재를 받았던 남아공은 국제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채근담의 한 기절을 소개하겠습니다. 생각이 너그럽고 두터운 사람은 봄바람이 만물을 따뜻하게 기르는 것과 같으니 모든 것이 이를 만나면 살아난다. 생각이 각박하고 냉혹한 사람은 삭북 한설이 모든 것을 얼게함과 같아서 만물이 이를 만나면 곧 죽게 된다. 우리 불교의 그 화쟁 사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불교 화쟁 사상도 일찍부터 관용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신라의 고승들은 다양한 불교 이론들의 전래와 그 수용으로 인한 격심한 논쟁을 통해서 그 논쟁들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원효대사의 화쟁론으로 결집한 것입니다. 화쟁론에서는 개인의 주장이나 시각이 진리의 부분만을 파악하고 있거나 아예 진리를 벗어난 것일 수도 있음을 전제합니다. 이에 따라 자신과 타인의 주장이 모순되거나 상충하지 않음을 화를 통해서 강조합니다. 동시에 각자의 주장을 적극적으로 펼쳐 보이는 쟁을 통해서 포용과 엄격함을 하나로 묶어냅니다. 긍정과 부정의 두 논리를 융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찾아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화생 정신의 화생사상입니다. 서양에서 관용은 프랑스어로 톨레랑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톨레랑스는 동의하지 않는 생각에 대한 존중, 허용, 참을성 이런 것을 뜻하는 라틴어를 어원으로 합니다. 관용의 개념은 17, 18세기의 계몽 사상가들에 의해서 확산되었습니다. 16세기 종교개혁 이후에 신앙의 차이가 대립과 갈등을 넘어 크고 작은 전쟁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볼테르를 비롯한 당시의 그 계몽사상가들은 관용을 서로 다른 생각을 지닌 인간들의 상호 이해와 공존을 위한 필수 덕목으로 강조하였습니다. 관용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덕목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약점과 실수에 빠져듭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서로서로 용서하자. 이것이 제1의 자연법이다. 이 말은 볼테르가 한 이야기입니다. 프랑스 부르봉 왕조의 시조 앙리 4세는 종교전쟁을 종식하고자 16세기 말에 역사적인 관용선언인 낭트 칙령을 공포합니다. 이 칙령은 캐토릭이 다수인 프랑스에서 개신교도의 신앙의 자유와 시민권을 보장해서 사회 통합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17세기 말 루이 14세는 강력한 왕권 유지를 위해서 카톨릭을 강화하면서 낭트 칙령을 폐지하고 개신교를 탄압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개신교 상공업자 수만 명이 외국으로 이주하면서 프랑스 경제가 위축하게 됩니다. 반면에 관용정신이 충만했던 암스테르담은 다양한 국적의 인재들이 모여들어서 크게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취향은 다양합니다. 관용은 개인의 취향을 인정하는 태도가 아니라 개개인의 가치 판단에 따른 견해의 불일치를 수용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관용은 개인의 취향을 인정하는 그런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개개인의 가치 판단에 따른 견해의 불일치를 수용하는 태도가 관용인 것입니다. 또 자신과 다른 견해를 가진 타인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강제력을 동원하지 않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로 관용의 한계를 지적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고 불일치를 수용한다는 것이 자칫하면 상대주의라는 이름 아래 도덕적인 의무를 방기하거나 또는 무책임하거나 또는 무관심으로 귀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용이 모든 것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관용은 인간의 주요 덕목이기 때문에 인권을 침해하는 생각 그리고 인권을 침해하는 언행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아야 합니다. 차이는 인정하되 차별은 거부하라. 이것이 관용의 기본 원칙인 것입니다. 차이는 인정하되 차별은 거부하라. 이 원칙이 지켜질 때의 관용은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에 대한 차별을 철폐하는 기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사회사상가 마르쿠제가 억압적 관용이란 개념으로 지적한 것처럼 관용이 지배 질서와 권력의 헤게모니를 강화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지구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문화적인 뿌리를 달리하는 이주 노동자들, 그리고 결혼 이주 노동자, 이주 여성들, 또 다문화 가정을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같이 새로운 생활 환경은 공존의 원리이자 시민적인 가치인 관용의 확산과 실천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생각을 헤아리는 관용은 상호 이해를 증진합니다. 관용은 획일성이나 폐쇄성이 아닌 다양성, 개방성을 지향합니다. 관용은 소중한 나를 더욱 소중하게 하고 이웃과의 아름다운 관계 맺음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 공동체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현대사회의 아주 긴요한 덕목이 관용인 것입니다.
이상이 그 인성보감에 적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관용이 없는 사회나 인간관계를 상상해 보셨습니까? 흔히 법대로 하자는 말을 합니다. 법이란 인간 사회에서 생기는 상식과 도덕과 윤리에 기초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법은 인간의 자유와 평등, 정의에 위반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세상 만사를 법에만 의존하여 해결해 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 사이에서는 법 이전에 관용과 용서를 통해서 이웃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가고 그래야 공동체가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관용과 용서를 통한 아름답고 화합하는 사회를 꿈꾸어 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